안녕하세요. 꽃피우는 손길입니다. 꽃피우는 손길의 구독자님들 구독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특히 제 첫 구독자이신 수정마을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계란 껍질로 스투키에게 줄 칼슘 영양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엄청 간단한 방법이고 비용도 들지 않으면서 흔치 않은 비료 주는 법입니다. 통통하고 예쁜 스투키를 만들 수 있는 물주기 관리 방법과 토양의 산성도가 스투키 모양에 영향을 주는 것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몇 해 전에 4만원대 구입한 대형 스투키 화분 2개입니다. 한 화분에서 자구가 생겼는데 하룻밤 사이에 키가 엄마 스투키보다 훨씬 커져버렸습니다. 길이 생장을 멈추고 부피 생장을 계속한다면 분갈이를 하지 않아도 원래 스투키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길게 자라난 자구를 오늘 관리해주겠습니다. 길이 생장을 그만하도록 끝부분을 가위로 잘라내고 촛농을 살짝 발라둡니다. 말라서 갈색으로 말라붙지 않도록 하고 상처를 아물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미 판매되는 스투키는 전문가가 끝부분 생장점을 자르고 초록색 상처보호제를 발라놓은 것이라서 길이 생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자구를 만들어냅니다. 어떤 것은 통통한 원통형으로, 어떤 것은 반달 형태의 갈라진 모습으로 만들어집니다. 산성 토양에서는 주로 갈라진 모습으로 생기고 알칼리 토양에서는 대부분 원통형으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일반 흙은 대부분 약산성이고 다육이 전용 흙이 좀 더 비싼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식물이 웃자라지 않고 촘촘하고 통통하게 자라는데 칼슘이 필요하겠네요. 계란 칼슘 영양제를 만드는 방법 중에서 식초에 계란 껍질을 녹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칼슘 자체는 녹일 수 있지만 식초가 산성이라서 흡수 효율은 떨어집니다. 식물은 중성인 상태에서 칼슘을 더 잘 흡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중성인 수돗물을 이용해서 비료를 만들겠습니다. 흰자를 깨끗이 씻어낸 계란 껍질을 최대한 많이 모아서 1리터 물에 끓여주세요. 저는 20개 정도 껍질을 모았습니다. 뜨거운 물에서 계란 껍질에 있던 살모넬라균이 소독됩니다. 거품이 이는 것은 미처 식히지 못한 단백질이니 숟가락으로 떠서 제거합니다. 30분 이상 끓인 후에 식혀서 사용합니다. 냉장고에 보관해도 좋지만 미지근하게 사용해주세요. 스투키는 매우 덥고 태양이 뜨겁게 내리쬐는 적도 근처 열대지방이 고향입니다. 통통한 줄기에 물을 저장해 놓기 때문에 물을 적게 주거나 거의 주지 않아도 생존합니다. 과습이 되면 쉽게 무름병에 걸립니다.
무름병은 치료가 되지 않고 잘라내야만 하니까 미리 예방을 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예방 방법은 물주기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고 장마철을 제외한 여름에는 한 달에 2번 줍니다. 겨울에는 물을 주지 않습니다. 물을 줄 때도 스투키 줄기에 물이 닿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화분 테두리를 따라 물을 줍니다. 칼슘 영양제는 봄, 가을 한 번씩 주고 1년에 3번 이내로 사용합니다. 실내 공간 햇빛을 못 보는 환경에서 스투키는 자구가 웃자랍니다. 물도 조금 조금 먹을 수밖에 없는데 욕심내서 전문가용 칼슘 비료를 주면 과비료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본체 전체가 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실내 가드닝을 할 때 스투키에게 부담 주지 않는 계란 껍질 칼슘 비료는 과비료 염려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고 비용이 적게 드는 안전한 방법이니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오늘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